갑니다. Let's go. 자, 좋아서 봤지? 어, 일단은 봤죠, 형들? 하나, 형들 갑니다. 번개 차다! 좋았어! 나타! 나타! 또 나왔어! 어, 이거 말고, 자, 인형부터. 인형은 어차피 안 나온다 봐야 돼. 이거는 그냥 바로 돌려버릴게. 다, 다 만들어버리고, 열 개를 타자로 해가지고 다 만들어버리자. 타자로 홈런 쳐벌게. 어, 그 생각으로 내가 하는 거야. 본주가 하라고 했는데 뭐가, 본주가 하라 그랬는데 왜 어떡하라고! 씨, 다 덤벼! 가다이! 어, 안 됐어. 자, 일단 한번 실패. 자, 형들 갑니다. 오늘 무조건 전설 하나 뽑습니다. 가자. 고! 아유, 가자! 재물! 재물이야, 재물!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히려 좋아. 쓰리! 투! 원! Let's go! 따다! 개새끼야! 고! 자, 재물 다 들어갔다. 지금까지 재물 다 들어갔어. 재물 다 들어갔어. 뭐야, 줄리언 존나 좋은 거 아니냐?
I got a new girl, but I know it's not her. But every night she comes back to my thoughts, yeah. The way she moves, body got me mystified.
조우는 있지?
Things I see you move, baby, look me in the eye.
조우 두 마리? 좋은데?
Got nothing to hide. The things I wanna do, I can't even just.
케레 삼석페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안 나와도 돼 너시여.
자, 지금까지 맡겨주신 분들 모두 고맙습니다. 오늘 꼭 뽑아가지고 금손으로, 예, 태어나가지고 뽑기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 가다이! 쓰리! 아니, 삼! 둘! 하나! 고! 짜, 이 개새끼야!
케레 삼석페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괜찮아.
컬렉션이야? 컬렉션 없다, 이거. 예, 아이비요. 예, 형님. 뭐 없어. 주밥이야. 아씨.
엠피 삼십오 존나 중요합니다. 예, 무게 이백 나이타. 물약 한 오십 개 더 든다. 좋아서. 아니 형님, 지금 아직도 신검 신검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신검이 좋아요. 확실히 뮨이 존나 좋습니다. 근데 어, 우리 서버에 족밥 아닌 족밥 캐릭이 있어요. 팔십팔 신검이 있어요. 근데 얘한테 져요. 어, 뭐라 해야 되지? 아, 아! <laughs> 한 게임 하실까요? 아, 진짜로요? <laughs> 하시죠. 하시죠. 공개적으로 오천 다이아 빵. 근데 저, 저분이 안 할 것 같아. 내가 무조건 이겨. 질 수가 없어. 자, 형님 어디서 싸울까요? 어디서? 형님이 유리한 조건에서 한번 얘기하세요. 네, 제가 다 받아들일게요. 원래 몹이 아파야 재밌는 거야. 그래야지 진정한 일 대일인 거야. 갑니다, 형님. 들어갈게요. 갑니다. 들어갑니다, 형님. 고합니다. 갈게요.
쭈빼기 쭈쭈쭈쭈 쭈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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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쭈쭈쭈 쭈빼기.
아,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나 아파. 가자! 들어갔다! 탄 들어갔다! 형들! 간다!
Run.
들어! 그래? 카오풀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는데?